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. 경기도 남양주시 별내면이 어버이날을 맞아 따뜻한 정으로 물들었습니다. 지난 3일 별내면 에코-랜드 야외무대에서 열린 2025년 어르신 큰 잔치에는 약 1,300명이 참석해 세대 간 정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에코-랜드 주변 지역 주민지원협의체가 주관하고 남양주시가 후원한 이번 행사는 한국예총의 공연과 기념식, 그리고 다양한 무대로 꾸며졌습니다. 주광덕 남양주시장은 남양주 발전의 밑바탕은 어르신들의 헌신이라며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. 한편 주민지원협의체는 조례에 따라 시 출연금과 종량제 수익금으로 복지와 장학사업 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이번 잔치는 세대가 함께한 따뜻한 어버이날의 의미를 더욱 깊게 새긴 자리였습니다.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김현수였습니다.